국경원의 외장하드, 칸을 사로잡은 여배우들 그 눈빛에 빠지다. 칸 사로잡은 대한민국 대표 여배우 눈빛의 향연. 칸을 사로잡은 대한민국 대표 여배우들의 눈빛입니다. 이번 편은 눈빛으로 말하는 명품 배우들에 이어 칸 영화제에 입성한 빛나는 여배우들의 눈빛을 모았습니다. 프랑스 남부 칸에서 매년 오월 개최되는 칸 국제영화제에서 빛나는 우아하면서도 동양적인 아름다운 눈빛. 지금 그 세계로 초대합니다. 전도연, 여유 눈빛, 이천십일. 전도연 사 회, 전도연 하면 칸의 여왕. 칸의 여왕 하면 전도연입니다. 지난 이천칠 년 밀양으로 칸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은 이후 하녀 이천십, 무뢰한 이천십사, 그리고 심사위원 자격으로 총 네 번 칸을 방문했습니다. 칸의 여왕답게 카메라를 보고 코끝을 찡긋하며 눈웃음을 짓는 그녀를 보면 품격이 느껴집니다. 미소가 여유롭지 않나요? 고아성 삼 회, 고아성이 전도연의 뒤를 이었습니다. 괴물 이천육, 여행자 이천구, 오피스 이천십사 작품으로 칸을 세 번 방문. 이쯤 되면 칸의 공주라고 불러도 되겠습니다. 고아성을 만날 때마다 마치 설국열차 꼬리칸에서 나온 듯한 강인한 인상을 받습니다. 연기 스펙트럼이 넓은 괴물 같은 배우 그의 행보가 언제나 기대됩니다. 서영희 이 회, 서영희는 마돈나 이천십사, 김복남 살인사건의 전말 이천십로 칸을 두 번 밟았습니다. 그가 출연한 작품명만 봐도 알 수 있듯 평범함을 거부하는 배우라고 해야 할까요? 그의 정초한 눈빛 속에 가려진 카리스마, 연기는 명품에 가깝습니다. 김민희, 호기심 가득한 아가씨 이천십이. 김민희, 우주 눈빛 이천십이.
내 생애 첫 칸 김민희, 김태리, 천우희, 정유미는 올해 칸을 처음 밟은 영예를 안았습니다. 차분하면서도 명랑한 박찬욱 감독의 히로인 김민희를 볼 때마다 드는 생각입니다. 그의 눈빛을 보면 호기심 가득한 아가씨 같습니다. 전신, 상반신 그리고 클로즈업. 김민희를 밀착 취재, 괄호 열고 괄호 닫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의 눈빛 속에 또 하나의 우주가 있는 듯한 착각에 빠질 정도로 팔색조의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천우희, 무엇이 주먼디 이천십오. 영화 한공주에서 그의 눈빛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. 나홍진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영화 곡성에서도 그렇더군요. 스크린 속에서 어마어마한 존재력으로 미친 연기를 선보이는데 스크린 밖에서 소탈한 모습은 반전 매력입니다. 사진 속 그의 모습 영화 곡성에 나오는 무녀 못지않게 흡입력 있지 않나요? 지난 영화 도가니 인터뷰 때 만난 정유미는 진지했습니다. 진실된 연기로 불편한 진실을 이야기하는 그의 자세가 인상 깊었습니다. 사회성이 짙은 작품을 통해 그를 만나다가 배우 문정혁, 에릭과 달달한 로맨스를 그린 드라마 연애의 발견은 정유미의 재발견이었습니다. 로코 퀸 대열에 합류한 정유미를 보면 에릭의 그 웃음이 이해가 됩니다. 그의 눈빛이 이렇게 사랑스러울 줄이야.